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여기 월포 해변에 지금 드디어 카라반이 왔습니다. 기다리던 카라반, 노란이 카라반이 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여기에, 야, 명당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자리 잘 잡았어요.
아까는 자리가 없었는데 이제 밤 되니까, 저녁 되니까 이게 저 차들이 조금씩 빠져, 빠져가지고, 야, 좋, 좋죠. 여기 바다뷰 쫙 바다뷰입니다.
최고입니다.
예. 바다뷰에, 야, 여기
치맥입니다.
치맥 치킨. 야, 이거 보세요. 꿀맛입니다, 꿀맛. 야, 파도 소리. 야, 파도 소리 어때?
최고입니다. 아이.
아이씨, 이거, 이거지. 어? 제 차는 여기 있습니다. 제 차는 여기. 제 차는 여기에 이렇게. 아, 아까 물로, 여기 수도가가 있어. 수도가. 여기 개수대 있어가지고 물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 아주. 여기 빨래도 제가 빨래한 건 아니고 그냥 바닷물만 뺐습니다. 그냥 물에 헹궜어요. 자, 이렇게. 이거, 어, 오늘 낮에 엄청 더웠습니다. 와, 찜통. 찜통, 찜통. 삼십 도가 넘는 것 같아.
형님, 맥주 한잔 하는 것도 딱. 한잔 하시죠.
아유, 맥주 한잔.
아, 생생해요.
오늘 새 인생을 위하여.
어제 죽, 어제 죽었으니까 오늘 살아나신 거죠?
저 죽었다 살았습니다, 저요. 어제냐?
어제, 형님.
야, 며칠 된 것 같아. 어제 제가 죽었다 살았습니다. 아, 카약 타고 날랐으니까.
예.
야, 파도가 얼마 센지 카약이 날라갔습니다, 아주. 아이고.
날아가서 바위에 부딪혔죠.
어, 바위에 부딪혀가지고, 어, 내가 살아난 게 진짜 기적이야.
기적이에요.
음, 기적, 기적. 아, 새 인생. 절대 파도 셀 때 카약 타면 안 됩니다.
그냥 타도 되는데, 바위 쪽에서는.
어, 그렇지.
예.
아니야. 바위가 아니래도 파도 높을 때는, 셀 때는 타면 안 돼.
예.
위험해.
위험해.
바위는 뭐 저기 자살행위고, 어?
예.
음. 아, 예. 그렇죠? 아, 이제 흐려졌다?
날이 그래요. 아까 저,
음. 저 지금 수영하고 왔습니다. 어우.
제가 동영상 찍었습니다. 형님, 드리면 됩니다.
물이 그냥, 물이 얼마나 시원한지, 여기 지금 더워요. 더운데 물은 아주 시원해서 수영하니까 아주, 여기 보세요. 아유. 아하. 야, 진짜 명당자리인데?
동영상이에요, 형님.
음. 이게 명당자리 잡기가, 어, 이게, 어? 쉬운 게 아니지.
아까는 다닥다닥 다른 사람 붙어 있었어요.
아.
빠지자마자 또 들어와줘, 형님이. 또.
그렇지.
그런 것도 잘 하시잖아요, 형님.
어.
바로.
내가 딱 보고 있었지.
예.
딱 지켜보고 있다가 차 딱 빠지니까 바로 그냥 파킹. 맞습니다.